야구에 대한 불문율은 정말 좀 없어져야 돼. 뭐가 잘못된지 너무한 거 아니냐? 8회 말 두산의 공격이고 기아가 7대 0으로 7점 차로 앞서고 있는 상황이네요.
1루주자 그냥 2루로 뛰었습니다.
하지만 아직 라모스 선수가 우리 한국 리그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 같아요.
엥?
지금은. 근데 제가 알기로는 라모스 선수도 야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뛰면 안 된다고 분명 알고 있었을 텐데.
뭔 상황인데? 점수차가 크게 벌어져서 도루라는 거? 지금 해설이 말한 거 아니야? 도루한 게 왜 잘못이야? 아, 팀들끼리 합의된 내용이 있었다. 그러니까 우리 점수차가 이러고 하니까 도루는 하지 말자, 이런 상황인 거야? 근데 웃긴 게 그걸 왜 합의를 해? 이거 그건가? 도루했다고 빈볼 날아온 거. 이것도 NC랑 SSG 경기였고 6대 0으로 점수차가 크게 나는 상황이잖아. 근데 6점 차는 그렇게 큰 거는 아니지 않나? 김주원 선수가 2루에서 3루로 도루를 한 거죠. 왜 잘못된 거야? 그래, 좋은 도루였잖아. 그러고 이제 그러고 빈볼이 날아와서 오해할 만하네. 그 속은 알 수 없지만. 왜? 왜 이종호 코치가 뭐 했는데? 이분은 왜 화나신 거죠? 아니, 이종호 코치가 뭘 했다고. 어차피 도루 사인 같은 거는 이종호 코치가 내는 게 아니잖아. 선수 단독일 수도 있고 감독 쪽에서의 사인일 수도 있는 거지. 코치는 결국 전달하는 거잖아요. 코치가 뭔 죄야. 이걸 왜 코치한테 따지고 있어? 아, 근데 여기서 이종호 코치는 뭐 따로 뭐 없잖아. 따지지도 않고 아이 아닙니다. 아이, 아닙니다. 이렇게 했잖아. 근데 뭐가 있었다라는 거는 이 도루밖에 없는데? 그리고 점수차가 6점 차라서 무관심 도루 왜 함? 야, 6점 차면 충분히 뒤집어. 크보의 수준이라면 그냥 역전 가능해. SSG가 뭐 빠따력 안 된 팀도 아니고 되게 이해가 안 되네요. 근데 용병은 본인 성적이 중요한 거 아니야? 리그를 뭘 잘 몰랐다는 거지? 그러니까 1차적으로 나는 의문인 거는 양 팀이 왜 이거에 대해서 합의를 본 거냐는 거지. 우리 도루 하지 맙시다. 이걸 왜 합의 보는 거야? 이거부터 이해가 안 되고. 아, 그럼 짜고 치는 거잖아. 주작 아니야? 다른 의미로? 도루 안 맞게 해서 우리 점수를 내보자. 주작이잖아. 그리고 두 번째, 도루로서 선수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거죠. 영리한 플레이죠? 득점권 만들었잖아. 용병의 가치를 올려주는 거죠. 이게 왜 잘못된 거야? 용병은 그리고 성적이 우선이야. 자기 성적 안 되면 잘려요. 당황스러운 건 우리야. 해설에서 왜 이렇게 말하는 거야? 근데 라모스 선수 입장으로서는 모를 수도 있겠네요. 이 정도만 코멘트를 해야지. 그 상황도 얘기를 가린 거 자체가 그 조작된 사실을 은폐한 거잖아. 잘못된 거잖아. 이거 불문율 아니야? 그 와중에 캐스터 아무 말 안 하는 것도 웃기다. <laughs> 나락 감지한 캐스터가 웃기다. 아니, 모든 상황에서 몇십 점 차가 나고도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. 왜 그러냐? 요기베라라는 양키스의 전설의 포수가 한 명언이죠. 이게 정말 옛날에 시카고 컵스가 정말 오래된 옛날 얘기긴 한데 십몇 점 차 경기를 뒤집어서 역전해서 이긴 적이 있어요. 근데 사실 그런 경기가 의외로 좀 있어. 뭐 8점 차 뒤집은 샌디에이고 올해만 봐도 8점 차 뒤집은 거 있고 모르잖아. 야구 언제든지 뒤집을 수 있어. 한 이닝 최다 득점 쳐볼까? 한화이글스 이때 봐봐. 3회 초 16득점 했다고. 롯데자이언츠네. 가능해요. 근데 포기한다고? 불문율 정말 이해 못하겠어. 이런 요소들이 야구 팬들을 정말 눈살 찌푸리게 하는, 애초에 처음부터 왜 합의를 받냐는 거야. 그게 말이 안 되지. 왜 최선을 안 다해? 그래, 워크의식이 떨어지는 거야. 야구 불문율 하면 항상 나오는 게 뭡니까? 빠던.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는 이제 슬슬 빠던하는 선수가 늘고 있긴 한데, 빠던에 대해서도 우리나라에서는 빠던을 하지만 메이저 가면 빠던한 순간 어떻게 됩니까? 공 맞춰버리잖아. 근데 빠던이 왜 안 되냐? 투수는 기만하는 행위다. 배트 던지다가 누구 맞아서 다칠 수 있다. 야, 투수는 삼진 잡고 포요! 와! 이거는 그건 타자한테 예의 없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. 이런 거 하면 이제 바로 데드볼이잖아. 난 이게 너무 이해가 안 돼요. 물론 바티스타는 다른 의미로 좀 띠껍긴 했어. 그래, 텍사스와 토론토의 스토리가 엮인 거라 이 빠던 하나로는 정의 지을 순 없지만, 그래서 뭐 죽방 펀치가 나온 거지. 타티스 빠던 볼까? 캬, 둘 다 허용하게 해줘야 되고, 이런 요소들이 되게 팬들에게는 얼마나 눈요기거리야. KBO에 또 역수출하면 또 KBO 빠던 빠질 수 없거든. 야. <laughs> 빠던 봐봐. 이야, 정치. 무튼 이런 건 되게 해줘야지. 그래서 나는 이런 야구에 대한 불문율은 정말 좀 없어져야 돼. 그니까 팬들에게 이런 그걸 보여줘야지. 아니면 그 박해민 저기 뭐야 심판.
아, 지금 이런
야, 저 가서 저러고 있다는 것도 참 레전드다. 이런 거 보면 팬들이 야구 좋아할 어? 아, 갑자기 월드스타 전준우가 왜 나와? <laughs> 그건 사실 이제 굴욕 예. 든 이런 요소 없어져야 된다.
높으면 딱
이 장면이지. 이게 어떻게, 아니 이게 어떻게 스트라이크 스윙 돌았다고? 이게? 이게 스윙 돌았다고? 욕할만하다.
할 말을 잃었던 양석환 선수였고.
노스윙이지. 눈 좀 뜨라. 그래, 얼마나 빡치겠어. 그 다음 장면이 웃겨. <laughs> 일루수라서 야 나란히 서있어. 이게 진짜 킬포야. 일루수 서야 돼서 같이 서고 있어. 씨. 아, 카메라 감독 맛집이네. 자, 역대급 오심들 많지. 오심도 뭐 문제고.